와, 바다 너무 좋고 밥 먹는 시간에 낚시터 왔는데 릴을 안 갖고 왔네. 돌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열여덟 일 일요일 아침이에요. 네, 일요일 아침. 오늘 한 열 시쯤에 약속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기 낚시 한 1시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운전하는 시간 계산하면, 네, 낚시 한 시간 하려고 여기 왔는데, 아, 빠른 걸음으로 한 십 분, 십오 분 걸리고 천천히 가면 이십 분 걸리거든요. 주차장에서 낚시터까지. 근데 아침에 해뜨기, 해뜰 무렵에 아주 좋은 타이밍에 <laughs> 낚시 시작하려고 그랬더니 릴이 없어요. 네, 릴을 차 안에 두고 왔네요. 짐 줄인다고 가방을 차 안에서 뒤적거리다가 릴을 빠뜨리고 우비만 집어넣고 왔네요. 그래서 다시 올라와서 릴 갖고 또 내려가는 길이에요. 한 시간 낚시할 수 있는데 이 왕복 삼십 분을 날렸죠. 아, 오늘 일어나긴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났어요. 네, 새벽 세 시 반부터 와, 낚시 삼십 분 하다가 집에 가기, 아, 가, 다시 시드니 돌아가게 생겼어요. 완전 최악의 효율. <laughs> 근데 바다 낚시 너무 좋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가서 보고 왔는데, 예, 좋은 뉴스 있죠. 예, 삼십 분이면 뭐, 예, 삼십 분에 딱 한 마리 잡고 가죠. 쿨하게. Good luck. 아, 저는, 음, 그냥 뭐 낚시를 깊이 연구해서 그냥 탑이 돼야지 이런 목표를 갖고 낚시를 하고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라요. 그냥 아무 때나 그냥 가볍게 가서 한두 마리 딱 잡고 오는 거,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밑밥도 안 들고 가고 뜰채도 없고 어망도 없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미끼도 없고 그냥 갯바위 가서 풀이, 풀 있는 데 가서 풀 뜯어 갖고 낚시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. 예. 낚시 잘 다, 잘하게, 전문적으로 잘하게 하고 싶으면, 예, 온라인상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 영상 올리는 거 많죠. 그거 참고하시고, 그냥 별로 시간이 없어서 잠깐 잠깐 짠낚시 하실 분들은, 네, 그냥 가볍게 갔다가 가볍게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. 대신 빵 때릴 날이 많겠죠. <laughs> Up to you. Good luck.
네, 아직 낚시 시작도 안 해놓고 걸어가는 중인데 또 켰어요. <laughs> 빵 때릴지 모르니까 영상을 많이 찍어놔야 돼요. <laughs> 그 이런 식으로 버리는 영상들이, 예, 뭐 예를 들어서 낚시를 두 시간 하면, 예, 삼십 분은 낚시하고 한 시간 반은 아직 서툴러서, 예, 전화기 만지고 있어요. 그 짧은 시간에 짬낚시를 갔는데 그 와중에도 <laughs> 절반 이상은 딴짓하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있어요. <laughs> 대단하다. 아무튼 여기 초입에, 예, 낚시하시는 분 세 분이 계세요. 예, 세 분이 불행히도, 예, 밑밥통 큰 거를 세 분이, 세 분이 열심히 치고 있어요. 저기다 이렇게 치면은 어디까지가 지보가 되는 거죠? 고기들이 냄새를 맡고 어디, 어, 동네 고기들이 싹 모이는 건가? 예, 아무튼 최대한 멀리 멀리 떨어져서, 어, 낚시를 해보려고요. 예, 밑밥이 없으면 그런 불편함이 있어요. 사람이 아무도 없는 데서 해야 돼요. <laughs> Good luck. 네, 이제 채비가 끝났어요. 낚싯대는 삼 호대에 오 점 삼 미터 썼고요. 예, 원줄은 오십 파운드에 지금 반유동 채비를 끝냈어요. 비치 쓰고 있고 면섬 매듭을 맺고 목줄은 육 호 목줄, 육 호 목줄에, 예, 바늘 십삼 호 쓰고 있어요. 한 목줄 삼 미터 썼나요? 아, 예. 아, 저는 아직도, 예, 이게 좀 이것저것 해보는 음, 중이라, 예, 채비가 완성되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, 예, 잘하시는 건 분들 보고, 예, 그분 거 따라하세요. 제 거 따라다가는 그냥, 아, 예, 날아가는 수가 있어요. 저는 그냥 이거 뭐 시간 끌라고 <laughs> 영상, 영상 늘리려고 그냥 대충 설명한 거예요. 한 갯바위에서 오 미터에서 한 칠 미터 떨어진 곳을, 예, 풀미끼리 써갖고 살살 꼬드겨서, 예, 드러머 한 마리 잡고 철수하기를 기대해 봅니다. Good luck. 네, 저기 자리 잡고 던져봤는데, 예, 보는 거하고 틀리게 다르게, 예, 바닷물이 <laughs> 너무 갯바위 쪽으로 너무 밀려오고 있어요. 예, 이렇게 해서 전, 반유동 하다가는, 예, 뭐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유동으로 채비를 바꿔보겠어요. 면섬 매듭 풀고, 예, 찌도 바꾸고 한번 해봐야겠어요. Good luck.
와, 또 갈매기가 바다 위에서 저기 뭐 먹으려 그러나? 저 뭐 하는 거죠? 갈매기는 맥도날드에서 사는 줄 알았더니 저기도 사네. 와, 오늘 뭐가 문제인가요? 기본기가 없으면 변화하는 바다에 대응을 잘 못해요. 뭐가 문제인지 모르니까 지금 해결책을 못 찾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 네, 여반 넓은 데서 블랙을 좀 잡다가 가려고요. 뭐 드러머는 한 시간 동안 뭐 아예 입질도 못 받았어요. 그래서 여기서 블랙이 하나 나왔거든요. 예, 어쩔 수 없죠 뭐. 블랙이나 몇 마리 타작하고 가야겠어요. 시간이 별로 없어요. Good luck. 와, 바다가 이렇게 낚시하기 편한데요. 애석하게도 현재 스코어 블랙 한 마리. 음, 이렇게 큰 바다도 간조에는 고기가 안 나오나 봐요. 아예 뭐 입질이 없어요. 희한하네. 아무튼 이제 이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<laughs> 최선을 다할 거예요. Good luck. 네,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. 버저비터 했어요. 버저비터. 아이고. <laughs> 네, 드럼 하나 잡았어요. 예. 아이고, 이제 집에 가자. 아이고, 마음 편히 집에 갈 수 있겠네요. 바다는 이렇게 좋은데 확실히 큰 바다도, 예, 어차피 이 갯바위 낚시는, 예, 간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네요. 와, 그래 다행이네. 뭐 헛챔질 없이, 뭐 미끼, 뭐 바늘 털리는 거 없이, 예, 세 번 후킹에 세 번 딱딱딱 블랙 두 마리, 드러머 한 마리. 이야, 좋은 주말 되세요. 바이.